자, 이번 시간에 용띠 하반기 운세에 관해서 방송을 합니다. 자, 이 용띠분들 상반기 때도 굉장히 운기가 바뀌어져서 바쁘고 할 일이 많아지실 거라고 제가 방송을 했어요. 근데 하반기 때도 그 추진력은 여전하시고 할 일이 많아지고 바쁜 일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. 동서남북으로 굉장히 문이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바쁠 것 같고, 또 상반기 때 노력했던 거 하반기 때 결실을 맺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바쁘고 할 일 많아지는 용띠분들이실 것 같습니다. 모든 게 순조로울 것 같고 주변 사람들하고 단결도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. 오히려 용띠분들이 내가 굉장히 잘 되고 상황이 좋아지고 일이 잘 풀리면 오히려 나태해져서 교만해지시지 않을까 걱정이 될 만큼 그렇게 용띠분들 운세가 굉장히 좋은 걸로 보여지십니다. 자, 용띠분들 늘 겸손하셔야 되고요. 정직하셔야 되고 허세 부리시는 건 안 됩니다. 용띠분들 큰 욕심 부리지 말으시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걸로 나한테 채워지는 것들이 많으시니까 그런 걸로 다 채워져서 금전 재물 마르지 않는 걸로 보여지십니다.